마태복음 5장입니다. 마태복음 5장은 예수님의 산상수훈의 시작으로 팔복을 포함하여 제자로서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에 대한 중요한 가르침이 담겨 있습니다. 한 구절씩 묵상하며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마태복음 5장 1절 예수께서 무리를 보시고 산에 올라가 앉으시니 제자들이 나아온지라. 예수님은 무리를 보시고 산에 올라가 앉으셨습니다. 이는 예수님께서 가르침을 주시기 위해 특별한 장소를 택하신 것입니다. 산은 종종 성경에서 하나님과의 만남, 계시, 중요한 가르침이 주어지는 장소로 등장합니다. 예수님은 산에 앉으심으로써 권위를 가지고 가르치시는 선생님의 모습을 보여주십니다. 제자들이 나아온 것은 예수님의 가르침을 듣고자 하는 마음을 나타냅니다. 우리도 예수님께 나아가 그분의 말씀을 경청해야 합니다. 마태복음 5장 2절 입을 열어 가르쳐 이르시되. 예수님께서 입을 열어 가르치셨다는 것은 이제부터 하시는 말씀이 매우 중요하고 권위 있는 가르침임을 강조합니다. 예수님의 말씀은 삶을 변화시키는 능력이 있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말씀을 마음을 열고 받아들여야 합니다. 마태복음 5장 3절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요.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다는 것은 자신의 영적인 부족함을 깨닫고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사람을 의미합니다. 천국은 이러한 겸손한 자들의 것입니다. 우리는 자신의 부족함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심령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마태복음 5장 4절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임이요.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다는 것은 죄와 고통으로 인해 슬퍼하는 사람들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슬픔은 우리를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게 하며 하나님의 위로를 경험하게 합니다. 우리는 세상의 고통에 무관심하지 않고 함께 아파하며 하나님의 위로를 전해야 합니다. 마태복음 5장 5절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임이요. 온유한 자는 복이 있다는 것은 자신의 권리를 주장하지 않고 다른 사람을 배려하는 사람을 의미합니다. 온유함은 힘이 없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힘을 절제하고 사랑으로 표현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온유한 자들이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입니다. 우리는 온유한 마음으로 다른 사람을 섬기며 살아가야 합니다. 마태복음 5장 6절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배부를 것임이요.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다는 것은 하나님의 의를 갈망하는 사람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갈망은 우리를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게 하며 하나님의 의로 채워주십니다. 우리는 세상의 불의에 맞서 싸우고 하나님의 정의를 실현하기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 마태복음 5장 7절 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임이요. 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다는 것은 다른 사람의 고통을 외면하지 않고 긍휼을 베푸는 사람을 의미합니다. 우리가 다른 사람을 긍휼히 여길 때 하나님께서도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십니다.
우리는 어려운 이웃을 돕고 사랑을 실천해야 합니다. 마태복음 5장 8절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을 볼 것임이요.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다는 것은 순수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순수함은 우리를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게 하며 하나님을 볼 수 있는 눈을 열어줍니다. 우리는 마음의 정결함을 유지하고 하나님을 향한 순수한 사랑을 키워나가야 합니다. 마태복음 5장 9절 화평하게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임이요. 화평하게 하는 자는 복이 있다는 것은 분쟁을 해결하고 평화를 이루는 사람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사람들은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입니다. 우리는 갈등을 조정하고 화해를 이루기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 마태복음 5장 10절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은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라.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은 자는 복이 있다는 것은 하나님의 의를 실천하다가 고난을 받는 사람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고난은 우리를 더욱 강하게 만들고 천국을 소망하게 합니다. 우리는 핍박을 두려워하지 않고 진리를 위해 용감하게 나아가야 합니다. 마태복음 5장 13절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소금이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후에는 아무 쓸데없어. 다만 밖에 버려져 사람에게 밝힐 뿐이니라. 우리는 세상의 소금이라는 말씀은 우리가 세상을 변화시키는 영향력을 가진 존재라는 의미입니다. 소금이 맛을 잃으면 아무 쓸데없듯이 우리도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정체성을 잃으면 세상에 아무런 영향을 줄 수 없습니다. 우리는 세상 속에서 그리스도의 향기를 드러내야 합니다. 마태복음 5장 14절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겨지지 못할 것이요. 우리는 세상의 빛이라는 말씀은 우리가 세상의 어둠을 밝히는 존재라는 의미입니다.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겨질 수 없듯이 우리의 선한 행실은 세상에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빛으로서 세상에 선한 영향력을 미쳐야 합니다. 마태복음 5장 16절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우리의 착한 행실을 통해 사람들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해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우리는 말뿐만 아니라 행동으로도 그리스도를 드러내야 합니다. 우리의 삶 전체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도구가 되어야 합니다. 마태복음 5장 17절 내가 율법이나 선지자를 폐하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말라. 폐하러 온 것이 아니요 완전하게 하려 함이라. 예수님은 율법을 폐하러 오신 것이 아니라 완전하게 하러 오셨다는 말씀입니다. 예수님은 율법의 정신을 회복하고 사랑으로 율법을 완성하셨습니다. 우리는 율법의 참된 의미를 깨닫고 사랑으로 실천해야 합니다. 마태복음 5장의 말씀을 묵상하며 예수님의 가르침을 따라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심령이 가난하고 애통하며 온유하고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가 되어 하나님의 긍휼을 경험하고 마음이 청결하여 하나님을 보며 화평하게 하는 자로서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되는 삶을 살아가도록 노력합시다.